어, 진짜.
찬송가 스페셜. 짜자잔.
먹방! 타코라고요 찜닭입니다.
오, 오, 오!
되게 엄청난 분이 질문을 해주셨거든요.
아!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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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씨
카메라.
이크입니다.
찬송입니다.
이게 뭐죠?
오늘은 저희 찬송가 십 장이 다 업로드되고 우리 스태프들끼리 모여서 이제 큐 앤 에이를 곁들인 은혜 나눔 시간입니다.
일단 먹으면서 진행을 해볼까요?
저희의 이, 어, 음식은 우리 청년회 목사님께서 지원해 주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희가 딱 열두 시간 동안 질문을 받았는데요.
음,
첫 번째 질문. 찬송과 탄생 스토리가 궁금합니다.
탄생 스토리.
근데 약간 각자의 시선에서 말해보자. 일단 저는 어느 날 우리 엠씨 찬송이 저를 조용히 불렀어요.
아,
되게 무슨 공공칠 작전하듯이 조용히 불러서 언니 혹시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게 있는데 피아노 반주 좀 해줄 수 있어? <laughs> 라고 해서 그래서 그렇게 부탁해서 아니 뭐 어렵지 않지. 알겠어? 하고 <laughs> 약간 좀
약간 사기당한 거 아니지?
<laughs> 어.
겨울 수련회가 끝나고 한창 이제 교회에 네일샵이 한번 부흥했던 때가 있어요. 예배 끝나고 원래 이 친구가 그걸 기다리고 있었는데 순서가 너무 뒷순서여가지고 그러면 카페나 갈래?
음.
해서 이제 작년 임원단이었던 저랑 엠씨랑 그리고 이 장 게스트 로제 파스타 씨랑 같이 지금 사라진 언베리어라는 카페를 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엠씨가 이런 걸 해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차, 청년들의 목소리를 담고 싶다. 찬양하는 어, 실력을 떠나서. 그래서 와 너무 좋다.
음.
그러면 이걸 유튜브에 올리고 싶다. EZER 계정을, 그러니까 EZER 유튜브를 작년에부터 사실 살리고 싶었던 우리의 꿈이었으나 이제 약간 살짝 움직임? 계속해서 해보고 싶은 무언가가 있었고, 그리고 진짜 말 그대로 청년들의 목소리를 담아보고 싶다라는 말이 너무 마음에 닿아서 저는 그, 그날을 기점으로 조금 해보자라는 마음이 있었고, 그렇게 함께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맞아. 그때 뭔가 딱딱딱딱 들어맞았어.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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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느낌? 저는 이걸 처음 이제 생각을 제가 먼저 하게 된 게 마지막 장 게스트죠. 네, 징글조이님과 함께 목장 모임을 서울에서 했을 때 양평으로 돌아오는 길에
응.
한번 물어봤어요. 그때는 그 친구가 사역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때여서 혹시 찬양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면 할 거야?
음.
물어봤는데 어, 너무 좋지! 하는 거예요. 사실 청년회 안에서 찬양 사역하면 찬양팀만 떠올리기 쉬운데 다른 그 결의 찬양 사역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뭐가 문제야?
음.
하면서 도전해보고 싶다 하는 생각이 확 들면서 아무 사역도 하지 않지만 목소리를 내고 싶은 청년들 그리고 기록하는 것도 되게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그냥 진짜 혼자만의 생각으로 아 재밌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딱 이때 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두 번째 질문. <laughs>
왜 청년만 출연하나요? 이게 저희가 어쨌든 도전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유튜브 콘텐츠를 하는 게 저희 교회에서도 처음이에요.
그쵸.
청년 안에서뿐만 아니라.
음, 음, 음.
그리고 이게 사실 잘 될지 안 될지 좀 그랬어요. 왜냐면 저희가 인원수도 부족하고 왜냐면 <laughs> 처음, 초반에 진짜 거의 막무가내로 거의 시작한 그냥 우리의 믿음만 가지고 그런 느낌이었다 보니까 아 정규까지는 좀 그렇다.
음.
아.
근데 저희가 청년회만 생각한 게 아니라 저희 교회를 생각했을 때 아 유튜브 콘텐츠 너무 필요한데? 이렇게 얘기가 나왔다가 그래도 처음부터 전교인 대상은
음, 음, 음.
음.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해서 아 우리는 파일럿으로 생각하고 일단 청년회 안에서 해보자.
작년 분들은 뭐 한 시즌 삼천육백 정도 되면 <laughs> 시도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실 저희도 막 하고는 싶었거든요. 우리 교회에 있는 다양한 사역 담당하시는 분들 막 인터뷰도 해보고 싶고 했는데 아직까지 저희 역량에는 좀 너무 넘치는 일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구인구직이 된다면
근데 굉장히 감사하게도 이 찬송가를 청년회 유튜브에 올렸는데 이제 목사님들도 보시고 장년분들도 많이 봐주셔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사실 풀 질문을 읽자면 원래는 찬양 잘하는 사람을 섭외한 건가요? 라는 질문이었는데 게스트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질문을 좀 바꿔보자면 게스트를 어떤 과정에서 컨택을 했는지와 그리고 그 게스트를 선정한 기준이 있다면 무엇이었을까요?
음. 사실 찬양을 잘하는 게스트로 섭외를 한 건 전혀 아니었는데 그래도 어쨌든 처음 취지가 찬양하는 목소리를 담자는 취지가 있었기 때문에 진짜 나는 혼자 찬양을 못하겠다. 뭐, 물론 엠씨님도 많이 도와주셨지만 듀엣으로도 나는 못하겠다 하는 마음이 있진 않은지 늘 먼저 확인을 했어요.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모든 게스트 분들께서 어, 자기가 뭘 부를지 고민하기에 바빴지 <laughs> 부를 수 있나를 고민하는 청년들은 거의 없었어가지고 그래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게스트 컨택은 어, 어쨌든 이 콘텐츠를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 어떤 이야기가 궁금할까를 좀 중점적으로 생각해서 다양하게 부르려고 했던 것 같아요.
맞아.
성비도 그래도 어느 정도 맞추려고 했던 것 같고, 하는 사역들도 뭐 임원 사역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춘 에그스플레 청년이 있었다면 찬양팀 사역에 또 포커스를 맞춘 조커 청년도 있었고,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한 게스트들을 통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담아보려고 했고, 어 그리고 이제 좀 빨리 붙잡아야 되는 청년들도 있었잖아요. <laughs> 말린가지 청년이라든지 군입대를 하는 조셉 청년이라든지 이런 정말 우리가 뭔가 기억하고 싶은, 남겨두고 싶은 그런 청년들도 있었고.
그냥 정말로 어떤 이야기를 이 사람을 통해서 담을까를 고민하면서 게스트를 저희가 이제 희망 게스트를 이렇게 적어놨었어요. 그냥 너무 흔쾌히 사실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는데 내 얘기를 꺼내야 되고 찬양까지 해야 되면 진짜 부담스러웠을 수 있는데 네, 이 자리를 빌어 나와주신 게스트분들께 감사의 박수.
네, 다음 질문. 촬영 시간은 보통 어느 정도 걸리나요?
왜 갑자기 폰이?
좀 적응한 것 같아.
아. 촬영 시간은 보통 토크만 찍으면 삼십 분. 근데 듀오로 나오면 사십 분 정도? 토크만. 근데 이제 찬양이 오래 걸립니다.
생각보다.
찬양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어, 한 게스트는 찬양을 한 시간 찍었고요.
누군지는 알리지 않겠습니다.
누구라고는 말을 하지 않겠어요. 근데 약간 그 따끈한 음식이었거든요. 그래서 보통 한 시간이면 끝나는데 근데 여유 있게는 두 시간?
네, 맞아요.
음.
다음 질문은
네.
스태프들은 뭐 하나요?
아, 우리의 역할을 소개하자.
아, 맞아요.
일단 저는 엠씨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그냥 엠씨.
이거 응, 그냥 엠씨.
간단합니다. 저는 엠씨고요.
그 또 하는 일이 있었잖아요.
또 뭐였지?
전달.
질문 줄래?
응?
응?
뭔 소리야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뭐, 뭘 했다는 거야?
질문지 줄래?
어.
아. <laughs>
주로 너가 했던 것 같아.
맞아.
아, 그래? 나
한.
응.
되게 한 기억 없는 것 같은데?
응, 응, 주로 너가 했어.
아.
너가 전달했어.
아니 근데 각자 좀 친한 사람한테 전달했어.
<laughs> 어, 맞아. 아, 그리고 저희가 게스트들한테 이제 질문지를 사전에 전달해요.
그건 맞아.
생각을 오래 하고 끄집어내서 말해줘야 되는 그런 내용들이었기 때문에 질문지를 먼저 드리고 이제 거, 대본처럼, 저는 대본으로 봤죠.
응, 응. 맞아. 큐, 어, 큐시트 느낌?
네.
응.
그런 식으로 이제 질문지를 전달하는 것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엠씨는 미리 질문을 이제 자기 말투로 또
음.
맞아.
바꿔오고 해야 되니까.
맞아요. 정말 처음에 쉽지 않았는데 갈수록 조금 적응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역시 인간은 할 수 없는 게 없습니다.
음.
왜 할 수 있는 게 없죠? 아니, 아니. <laughs> 왜?
네?
저는 찍고 편집했습니다. 업로드했습니다. 업로드. 업로드 할 수 있었던, 에?
음.
<laughs> <laughs> 제가 찬송가를 처음 시작할 때 제가 생각했던 저의 역할은 임원단이기 때문에 유튜브 계정을 관리하고 있단 말이에요. 업로드만 하면 되겠거니 라는 <laughs> 생각을 그런 가벼운 마음으로 여기는 피아노, 피아노 치면 되겠거니 업로드하면 되겠거니 <laughs> 그런 걸로 왔었는데 어쨌든 업로드 쪽으로 에스엔에스 관리를 하고 있어서 뭐 스토리 올리는 거, 유튜브 올리는 거, 그리고 찍는 거 했습니다.
다 똑같은 수법으로.
저는 이제 반주만 하면 되겠거니 하고 들어온 사람이지만 어쨌든 녹음을 통해서 카메라 찍은 거랑 녹음을 한 거랑 이제 싱크를 맞춰서 편집을 했는데 그 마이크를 통해서 소리를 녹음하는 걸 이제 프로그램을 제가 다루면서 녹음,
음, 음.
네, 녹음을 <laughs> 진행했고요. 그 한 개 그 단 거 같은데?
아니지. 엄청난 피드백.
아, 엄청난 피드백. 이제 제가 그 팟캐스트 동아리를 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그 피드백을 정말 초단위로 나눠가지고 이건 이렇다, 이거 이렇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료화면 해놔야겠다.
바꿔라. 예. <laughs> 저의 긴 카톡 여기 이렇게 <laughs> 보여드리면서 피드백을 주로 해서 이제 그거 피드백대로 편집을 이 차 수정을 하고, 아, 그리고 저 썸네일 만들었네요.
음.
아, 맞아.
<laughs>
<laughs> 아! 멘션, 멘션까지.
맞네.
네, 멘션과 썸네일을 제가 담당을 해서 이제 올라와 있는 썸네일들은 이제 다 제가 제작을 해서 이제 이 피드백을 받고 만든 것들이고.
맨 처음에 초반에는 이 음향 배우는 것도 정말 큰 산이었고요.
맞아.
저희한테는 처음이다 보니까 다 그냥 카메라만 저희는 보통 만질 수 있었고
맞아요. 음. 음, 음.
응, 응, 응.
<laughs> 다른 건 다 처음이었는데 너무 잘 역할을 수행해 주시고 맞아요.
맞아. 똑똑하게 아주.
그래서 영상을 다 찍어놔가지고
<laughs>
맞아. 그, 그거 보면서 따라가고.
네, 그거 보면서 따라하고.
그 알려주신 간사님께도 한번 간, 감사를.
아, 전
전
아,
간사님
간사님.
전 간사님. 지금은, 지금은
전, 전 간사님.
김집사님께 감사를.
김집사님. 다음 질문은 되게 엄청난 분이 질문을 해주셨거든요. 제가 알기로 이분이 <laughs>